안녕하세요. 말레이TV입니다. 이게 이제 똥골 쌈발입니다. 똥골 쌈발에 여러분 이렇게 깍두기랑 창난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경 한번 써봤습니다. 어때요? 책 좀 읽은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보세요, 여러분. 약간 고등어 맛이에요. 고등어 맛인데, 어우, 뭐랄까 좀 더 산미가 있다고 해야 될까? 쌈발 있냐? 쌈발? 아, 쌈발 좀 주라. 할랄 깍두기. 이 참치는 여러분 쌈발 소스랑 어울려요. 이렇게. 어우. 요 참치에다가 여러분 쌈발 소스 얹어가지고 먹으면은 괜찮아요. 칼칼합니다. 어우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참치요리 한번 꼭 try 해보십시오. 기대 이상으로 맛있습니다.